안녕하세요. 예원당입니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올해, 올해는 어떨까 해서 이게 댓글에 어, 다, 어, 달려주신 분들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는 말띠들이 어떠냐고 많은 상담을 주시고, 올해 또 을사년에 들어와서 손님들 상담 받으신 분 을사년 분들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아, 이거는 짚고 넘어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올해 말띠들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드리려고요. 올해는 나라가 시끄럽고 시국이 시끄러워서 어? 이 말띠들 같은 경우는 경고망동하다가 큰일 나요. 이리저리 뛰어다니려다가 외로 나한테 해를 입히고 다치시고 어, 크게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으신 해기 때문에 올해 말띠들 같은 경우는 경고망동하지 마시고 어, 내가 내 앉은 자리에서 내가 내 밥그릇만 챙겨야지 난입에 간섭하고 내가 잘났다고 생각해가지고 나대시고 움직이시다가는 손해가 악입니다. 올해는. 그러시기 때문에 손해가 많이 보시기 때문에 괜히 일 저지르고 효과 맞지 말고 애완간 망가지고 고쳐달라는 소리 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고치시고 어? 미리미리 조심하셔서 여러분께서 어, 안전하게 올 을사년도 한 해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모생, 이모생 스물넷이죠. 이모생 올해 스물네 살들 경고망, 경고망동 하지 말아요. 어? 누구하고 자꾸 올해는 싸움, 시비수, 관재수, 어? 뭐 이별수, 이 말띠들이 남자나 여자나 둘 다 다, 다 드세. 세요. 음, 강강강으로 가지고 내가 나 잘났다고 가다 보시면은 한강다리에 떨어지는 거고, 고속도로에서 자빠지는 형국이고, 도로, 응? 아스팔트 위에서 깨지는 소리밖에 없어요. 어, 내 몸 다치지 마시고 너무 강강강으로 가지 마세요. 올해는 강강강으로 갔으면 강만 가세요. 어, 강도 이것도 세. 올해는. 어? 이무생 말띠 대체적으로 동서남북 움직이다가 움직여도 어디 가도 될 일은 없을 것이다. 어, 내 아픈 수요, 건강수도 안 좋고 연애수도 안 좋고 하는 거마다 주의해서 욕구도, 요구도 먹는 것밖에 없고, 그래서 열받고 그러다 보면 뭐 하겠어요? 마시겠죠? 어, 그러다 뭐 하겠어요? 이거 하겠죠? 어, 나쁜 짓 많이 하시게 되니까 올해는 이모생들 너무 움직이지 마셔. 움직이지 마시고 올해는 내 몸에 독이 퍼지는 해시기 때문에 뭘 해도 안 돼요. 음, 뭐 취직하려고 하는 거, 뭐 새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거 절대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내가 현재에서 할 수 있는 거, 뭐 공부하시는 분은 그냥 꾸준하게 목표의식 가지시고 꾸준하게 공부 쪽으로만 계속 올해는 나 공부만 할래. 자격증만 따야지. 올해는 이것만 할 거야. 그로만 가세요. 그러시고 나면은 그 다음 해가 바뀌면 좋은 기회가 많아요. 근데 올해는 동서남북 어디를 가도 되는 일은 없다. 음. 그리고 어, 임오생 말씀드렸으면 그 다음에 경오생이네요. 경오생들 말띠도 마찬가지예요. 서른여섯 살. 음, 서른여섯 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가는 곳마다 내가 가려고 하면 철커덕, 가려고 하면 철커덕, 가려고 하면 철커덕. 자꾸 벽이 생겨. 어, 동서남북 무엇을 가서 움직여서도 연애에서도 연애 운도 쉽게 잘 풀리지도 않으시고 결혼 운도 하시려시는 분들 잘 풀리지는 않으세요. 근데 올해는 그래도 경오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결혼 운이 가정을 찾아서 내가 가정에서 내 집을 만드는 게, 가정을 만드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득이고, 사업 직장에서 올해는 직장에 승, 상승을 한다든가 어, 뭘 하려고는 조금 마음 내려놓으시면 한 번만 거꾸로 돌아 들어가시면은 그래도 좋은 소식은 들릴 수 있으시지만, 너무 내가 앞에 나서서 움직이려고 대적 노릇 하시고 내가 앞에 이렇게 가시려고 하시면 역으로 사람한테 저건 안 되겠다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이별수, 망신수가 들어오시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결혼을 하실 분들은 결혼을 추진해서 결혼을 빨리 가정을 가지시는 게 앞으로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무오생 말띠들, 아 그래요. 마우생 말띠들, 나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나 새 집으로 이사가요. 아니 새 직장으로 가요. 새롭게 펼쳐요. 어, 펼치셔도 돼요. 펼치셔도 되지만 음, 돌등이도 돌다리도 한번 걸어보고 건너셔야지. 한번 두들겨 보시고 하시면 우리는 내려왔던 상승운이 이렇게 올라오시는 상이에요. 약간 어, 말에 날개가 달리는 형국, 쉽게 얘기하면 천마라 그럴 수도 있어요. 이제는 날개를 필 수가 있으시는 형국이에요. 무오생은 마흔여덟. 근데 내가 너무 과하게 가다 보면은 신호등을 어기고 갈 수가 있다. 어, 신호등을 잘 지키고 가라. 법을 잘 지키고 가라. 사람을 잘 알아보고 가라. 계약을 잘 알아보고 읽어보고 도장을 찍어라. 그러면은 좋은 일이 생기고 생각지도 않았던 생각, 안, 않았던 일이 팡 터져서 좋은 일이 돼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뭐 계약을 하신다는 분들은 계약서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뭐 새롭게 장만하시는 분들이 있어도 내가 방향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 내가 어 새롭게 투자를 하든가 뭔가 새롭게 업지를 가려고 할 때 운도 좀 끌어당기시고, 어, 어, 내가 대장이야, 나 잘나서 난 내, 내 마음대로 이렇게 가시다 보면 신호 위반을 하면 딱지 끼는 수밖에 없어요. 그 딱지 낀다는 건 뭐예요? 벌금 낸다는 소리예요. 음, 그래서 외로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운이 들어왔어요. 작년에. 작년에 운이 들어왔지만 이 운을 잘 굴려 먹어야지. 어, 마구잡이. 세상에 요새는 그냥 냅다 깔아야. 어, 누구 말 잘 안 들으려고 해. 그러다 보면 꼭 손해보고 탕진하고. 왜 사람들이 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강강강으로 가시다가 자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낙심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고, 이 무오생들은 사람에 대한 상처를 되게 많이 받는 형국들이거든요. 한번 상처받으면 한번 올라다 내려 올라오는 게 힘들어. 어, 올라오는 형국이 힘드시기 때문에 올해 무오생들 같은 경우는 다람쥐 쳇바퀴 인생 유턴하고 돌아다니지 말고 신호등만 잘 지키고 가고 도장만 잘 찍고 가라. 그리고 좋은 일이 막 터지고 새롭게 집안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시는 해시야. 어, 이제 날개 피려고 했는데 날개를 접으면 안 되잖아. 날개를 펴야지. 계속 흔들어야지. 그러시니까 고런 신호등만 잘 지키고 가라는, 신호등 잘 지키라는 건 법을 잘 지키고 가라는 뜻입니다. 아셨죠? 그것만 잘 하고 가시면은 사업하시는 분들, 뭐 투자하시는 분들 좋은 일 많아요. 좋은 일을 많아요. 자꾸 좋은 막 터지는 해거든. 그것만 잘 지키고 가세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내가 가는 길에 큰 풍파는 없다. 말띠 중에서는 올해 무오생이 최고 좋아요. 무오생들이. 어, 그 외수들은 말띠들은 좀 힘든데 무오생들이 참 좋아요. 올해는 진짜 천마에 천마. 날개를 큰 날개를 다냐 작은 날개를 다냐. 음, 신호 위반하고 가냐. 어, 신호 위반을 안 하고 가냐. 그거에 달려 있어요. 그건 본인들이 알아서 하세요. 좋은 운이니까. 그 다음에 병오생 육십이구나. 아유, 이제는 비타민이 영양, 영양 성분이 다 떨어졌어. 가죽에, 말 가죽에, 어, 때깔이 안 나. 어, 여기 아파 저기 아파. 이거 열받아 저거 열받아. 입에서 욕밖에 안 나오는 애야. 어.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널뛰지 마시고, 너무 남일에 나대지 마시고, 사기치지 마시고, 어? 건넘지 마세요. 올해는 내수에 관재수에, 집안의 상문수에, 어, 사랑과 이별수에, 사람한테, 어, 저기 뭐야, 사기당하는 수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러시니까 자칫 잘못하셔서 또 늦지막에 환갑 다가오는데 또 관재 끼지 마시고, 어, 몸 아프면서 올해는 건강에서 암, 암 쪽으로 올해는 몸에 칼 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눈이 나빠져서 백, 눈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얼렁얼렁 하시고 내 몸수 내가 챙기셔서 올해는 그냥 마구간에서 쉬자. 이 생각만 하시고 하시고. 근데 이 말띠들이 가만히 있으라 절대 가만히 안 있거든. 말띠도 여러 마리예요. 경주마가 있고 쪼랑말이 있고 사냥말이 있고 지랄 맞은 말이 있고 별로면 말띠들이 다 있는데, 실제로 말띠들이 육십 세 이 활량들도 많거든요. 남자들은 활량들이 진짜 많아. 어, 아주 여기 집적 저기 집적. 어? 아주 그냥 정력은 어디서 쏟아지는지. 그러다 몸이 다 가죽이 마른 형국이야. 그러니까 몸수 링게로도 좀 마시고 비타민도 좀 드시고 좀 건강수 좀 챙기셔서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든가, 아, 문서를 새로 잡으시고 집을 이사하신다든가, 나는 올해는 추천 안 드리고 싶어요. 추천 안 하고 싶어요. 좀 조심하시고, 어, 내가 무슨 허가증을 낸다든가 뭐 문서를 잡으려면 내 앞으로 하지 말고 다른 사람 앞으로, 뭐 식구들 중에서 운 좋은 사람 앞으로 해놨다가 나중에 운이 좋아지면 바꾸셔도 되니까, 올해는 내 문서 잡으려고 어, 내가 뭐 새롭게 시작해가지고 가는 게 하지 마시고, 운전하시는 분들, 운수업 하시는 분들은 사고수 조심하시고 빗길, 눈길 어, 좀 조심히 다니시고 그러시면 괜찮아요. 아셨죠? 그 다음에 갑오생 칠십이네요. 왜 이렇게 이 갑오생들은 진짜 내가 점 볼 때마다 항상 욕심이 많어. 끝이 없어, 끝이. 담아도 담아줘도 끝이 없어. 언제까지, 아, 죽으면 저승에 다 가, 싸, 싸거지고 갈 것도 아니면서. 젊었을 때부터 보면은 그렇게 욕심들이 많으신 분들이야. 어? 집안에 자기네 도 한번 닦지도 않고, 공 한번 들여보지도 않고, 지네 정성 한번 들여보지도 않으면서, 어? 맨날 욕심만 부려서 과하게 부렸다가, 어, 낭패 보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 갑오생들이 보면은 대체적으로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몇 분 보시면은 이 사짜들도 많어. 남한테 나쁜 짓 한 사람들도 많다는 경우야. 어? 올수전수, 어, 흉이기 때문에 얼로 옮기시는 거는 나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길 나가시는 거, 어디 먼 길 가신다든가, 어딜 가시는 게, 상가집 가시는 일, 어, 금물이에요. 어, 어디 먼 길을 떠나신다든가, 먼 길을 가신다는 거는, 어, 추천 안 하고, 음, 짧은 데 가시는 건 괜찮지만 항상 조심하시고, 어, 올해 대체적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오생들, 어, 말띠형들은, 어, 을사년의 운세들은 대체적으로 장중화에서 무오생만 괜찮고 나머지들은 다 힘드시니까 조심, 또 조심. 그리고 남한테 자꾸 꼬시지 말고 뭐 해봐라 저거 해라 자꾸 나대지 말고 상대방 돈이라고 해서 남들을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 어? 그러시니까 어, 그것만 조심하시고 하시면은 어, 그래도 한 해는 잘 넘어간다 하신다. 어, 잘 넘어가신다고 하시니까 이 무도생들 나대지 마세요. 절대 남일에 간섭하지 마시고 제가 올해 추천드리는 거는 상중하에서 중간, 어, 중상 왔다 갔다 하시는 해시기 때문에 절대 남일에 간섭하시고 신호위반하지 마시라는 거는 건넘지 말아요. 자꾸 남일에 뭐 이렇게 하고 다니시려고 벌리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갑오생은 제외, 갑오생은 날개를 폈으면 날개를 끝까지 피고 나르세요. 나르서 올라가시면 good. 아시겠죠? 다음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